그래서 오늘 얘기 드렸던 종목이 한국알콜, 저번 주 복귀 기준으로 얘기를 드렸고요. 얘는 여기를 지켜주는 걸 잘 봐야 되겠고, 유비케어는 이미 먹을 폭을 많이 줬는데 이때 얘기를 다 드렸던 거라서 세 번이나 크게 먹을 폭을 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바로 이제 따라 들어가긴 좀 무리가 있지만 어쨌든 저번 주 관심 종목으로 얘기 드렸을 때부터는 굉장히 성공적인 종목이었다는 거. 테크윙은 역시 눌림목을 노려서 아직도 계속 공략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고 수급적인 부분이 아직도 문제가 없습니다. 전고 돌파까지 한번 뭐 찍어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따라가는 매매보다는 눌림목을 잡는 매매를 해서 적절한 대응을 잡고 수익을 내시는 게 좋겠다. 수급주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삼성전기도 무난하게 길을 모으다가 지금 이제 스윙 관점에서 충분히 살 자리가 있었고 지금 서서히 올리는 분위기고 수급적인 부분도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급주, 대형주 플러스 수급주 관점에서 접근하기 좋은 관심 종목으로 계속 보고 있다. 스윙으로 이제 여기서 따라가기는 무리가 있는 거고 또 눌림을 주면 스윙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셀텔스도 지금 따라가긴 조금 무리가 있죠. 이제 자리가 좀 눌러주면 좋은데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셀트도 충분히 그 여력이 있는 거라서 단타 관점에서는 매일 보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여기를 치면서 고점을 갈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그래서 다음 주에 진짜 얘 필 받으면 수급 들어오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점 돌파 또 한번 고점 찍으러 갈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얘는 지금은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단타 관점에서 관심 종목인 거고요. 스윙으로 살려면 못 먹더라도 눌림이 줄 때 사는 게 좋은데 이런 자리가 좋았는데 지금 스윙으로 사긴 좀 그래요. 네, 이런 자리가 스윙으로는 참 좋았죠. 근데 지금은 좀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데이 트레이딩 관점도 갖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고 보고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런 게 나오면 도중에 타서 먹어야죠. 예. 수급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 이 양매수로 끝났습니다. 개인들이 틀리면서 상당히 좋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실 이번 연도에 내내 계속 관심을 갖는 종목 중에 하나였고 제 영상에서도 계속 관심 종목으로 언급을 해서 많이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기도 있고 다른 주도주에도 많이 언급을 했고 단타 영상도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렇게 영상도 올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심 종목에도 많이 언급을 했었습니다. 계속 이번 연도에서, 그러니까 이번 연도의 최대 관심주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셀트리온 계열사들. 그 중에서 헬스케어가 수급적인 부분에서 메이저 수급이 제일 관심을 많이 갖고 많이 잘 들어온 종목이라서 셋 중에서 헬스케어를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었던 거고요. 이번 연도 내내 잘 볼 종목은 어쨌든 얘나 그다음 반도체 업황이 되겠죠. 반도체 이번 업황 되게 좋으니까. 테코잉이 수급적인 면에서 최근에는 반도체 중에서 가장 주도주에 가까운 흐름으로 지금 올리고 있다 얘기를 드렸고요. 삼성전기도 모색하다가 지금 따라서 올리고 있고, 그다음 KH바텍도 약간 스윙 관점에서 살 타점이 충분히 있었고요. 얘도 약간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고 잘 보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가 사실 그동안에 한동안에 이번 연도에 반도체 쪽 주도 종목이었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고 지금 반등이 나올 만큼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는 이제 뭐 얘는 근데 언제라도 수급이 이렇게 모아가다가 한번 또 뽁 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번 연도 전체 자체로는 업황이 되게 좋습니다. SFA 반도체도. 그렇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보는데 차트 위치상으로는 지금 조금 따라가긴 부담스러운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보류 상태예요. 보류. 관심 종목에 있지만 지켜보는 상태고, 얘보다는 지금 조금 더 얘를 계속 보면서 단타를 하든 조정을 주면 눌림을 뭐 스윙 눌림을 주든 매매를 하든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고 있는 거죠. 스윙할 타점은 이미 지났습니다. 스윙은 여기서 샀어야 되고요. 지금은 얘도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계속 보는 겁니다. 이 정도 종목 얘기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뭐 여름을 대비해서 파세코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참고로 여름이 다가올수록 이렇게 얘 아니면 뭐 신일산업 이런 선풍기 에어컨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파세코도 의미가 있는 게, 자, 전고점을 지금 돌파를 한 상태입니다. 얘까지는 얘기 드려야겠네요. 하지만 얘는 테마주 개념, 세력주 테마주 개념으로 움직이는 애라서 수급주의 개념은 아니고요. 하지만 그러니까 약간 계절 테마죠. 계절 테마. 계절 테마로 움직이는데 어쨌든 최근에 거래량과 이렇게 의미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줬고, 여기가 전고점이었으니까 전고점을 깨지 않고 여기를 지켜주는 흐름의 행보가 계속 나온다면 한 번 더 치고 2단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기서 오름폭이 크기 때문에 이 전고점을 못 지켜주고 만약에 밀린 흐름이 나오면 빠르게 대응을 해서 물리지 않게 빠르게 대응 처리를 손절 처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잘 지켜주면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만약에 며칠 안 떨어지고 계속 자리를 만들어주면 또 한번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얘는 수급주는 아니고 세력주 테마주 쪽의 개념이니까 매매는 할 수는 있는데 취향에 따라서 하실 분도 하시고 하는 거죠.
수급주보다는 당연히 세력주나 테마주는 대응을 더 칼같이 해줘야 되고, 그리고 지켜줘야 될 자리를 지켜줄 때만 들고 가는 겁니다. 네. 얘도 근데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항상 모든 종목을 볼 때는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거래대금이 실리고 신고가에 가깝거나 신고가를 뚫거나 뭐 그런 전체적인 현재의 상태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나온 종목들, 기준을 삼을 수 있는 흐름이 나온 것들을 가지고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확대해보면 이렇죠. 충분히 지금 신고가가 나온 상태니까 관심 종목에서는 넣어줄 위치고, 이제 초보분들은 이렇게 많이 오른 걸 따라가기엔 부담스러울 테니까 뭐 초보분들은 이 종목을 지금 건드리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약간 좀 매매 많이 해보시고 뭐 단타도 좀 자신 있는 분들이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켜줘야 될 새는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가는지, 네, 그런 걸 보시고 깨지면 적당한 대응도 해주셔야 되고요. 저도 이렇게 관심 종목 뽑아드렸고요. 네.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세력주 테마주 잘못 들어가면 얘는 왜 넣어놨냐면 수급주 관점에서도 충분히 처음에 여기 이달까지 전까지는 좋았기 때문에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었거든요. 여기가 좋았잖아요. 여기가. 그럼 여기서 이제 모아가면서 얘는 스윙 관점으로 살 수가 있는 종목이었는데, 예, 보시면 보이죠? 바로 자, 외국인 주르르륵. 하지만 어제 어땠다? 털어먹었다. 이제는 관심 종목에서 빼야겠죠. 예. 하지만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골든센츄리. 그래서 여기서는 내 스윙 포트폴리오에 하나 담아둘 만한 놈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금은물일 줄은 알았습니다. 시가총액 534억밖에 안 돼요. 원래 이런 종목 1000 얘기하는 저는 건들지도 않지만 얘는 워낙 매집하는 게 보였기 때문에 한 내 포트폴리오에 한 10% 정도 담아놨다가 칠 때 당연히 판단 생각을 갖고, 예, 쳤는데 안 지켜주고 아침에 갭 뛰어서 민 다음에 모양 뭐야 거지 같죠. 예. 자, 개인들 따라 붙으니까 확 밀었다가 아유 거지같이 밀죠. 제대로 된 종목이 이렇게 밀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따가 반등을 주고, 보통 이렇게 밀리면 한번 반등 줄 때 못 가면 틀어요. 다 팔아버려요. 여기서 한번 분할 매도 하다가 밀렸는데 반등 줄 때 못 가죠. 다 팔아버려요. 보통 세 번까지 거의 보지도 않아요. 얘는 되게 신사적인 종목이네요. 자, 얼마나 수급이 좋았고 했으니까 세 번이나 무려 기회를 줬잖아요. 얘는 뭐 줄 만큼 다 줬지. 여기서 물리는 분들은 진짜로 매매 공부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내가 사갖고 손절 안 하고 물리잖아요. 여기까지. 그러면 매매를 한번 노려보셔야 돼요. 욕심이 너무 많은 걸 수도 있습니다. 얘는 못해도 여기, 여기, 여기 이런 데 다 잘라냈어야 돼요. 아니면 반등 줄 때 다 나와 있어야 되고.
세력은 나쁜 세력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양아치는 아니고 나름대로 기회 많이 주고 뺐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팔았어도 얘들 물량을 다 판 건 아니기 때문에 파동이 뭐 한 차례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대량 매도가 나온 종목은 뭐 종목이 뭐 먹을 여지는 있어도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굳이 이 종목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전까지는 관심 종목에 보라고 얘기 드릴 수도 있는데, 얘도 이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물량을 완전히 안 팔고 또 이렇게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말 그대로 추세를 진짜로 돌릴 수도 있어요. 지금 추세는 이게 하방이잖아요. 예, 하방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안 건디는데 건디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매집이 확실해 가지고 건드렸다가 주고 당연히 밀리기 전에 파는 거예요. 딴타식으로 했고, 원래 기본적인 매매 원칙은 이렇게 동전주는 건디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1,000억 이하는 안 건딘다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되게 되게 예외적인 종목이었고, 그 예외는 당연히 수급적인 게 너무 확실해 보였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한 겁니다. 일반적인 종목 기준 편성에는 맞지 않는데 예외적으로 할 수 있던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을 많이 드렸고요. 그래서 뭐 다 성공적인 종목, 거의 제가 얘기 드렸던 종목들 중에 뭐 시장 분위기도 영향을 받았겠지만 다 수익이 안 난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그 뒤로 다 올랐고, 많이 오른 건 정말 많이 올랐고, 네, 그렇네요.